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의 차량은 바로 부가티. 이름 뭐죠? <laughs> 아, 제가 먼저 갈게요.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는데 그 차를 죄송합니다. 저 갈게요. 아, 좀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이거 긁히면 이거 비싼 차입니다. 안절부절 못하겠지. 왜 이 차를 박을 수는 없으니까. <laughs> 아니 왼쪽에 비어있. 뭐해 이 새끼는. 근데 아까부터 지금 왼쪽이 없네 이 새끼는. 일로와. 내가 길을 만들어줄게. 여기 제 회사입니다. 회사에 들어갈 땐 항상 복면을 착용하죠. 보통 직원들과 레슬링을 많이 하죠. 이런 식으로 우리 직원들한테 이벤트를 지어줍니다. 어때요? 아주 착한 사장 아닙니까? 우리 직원들 14명이다 그랬는데 나머지 애들은 어디 갔지? 이거 뭐 사장 없다고 막 나가는 건가? 저희는 다른 이름이 있습니다. 구글과 유튜브. 바로 저희 직원들이죠. 얼마나 대단한 직원들인지 모릅니다. 김 부장! 김 부장! 순간 지금 부르는데 어딜 그렇게 가시나? 저희는 말 안 들으면 좁입니다. 옛날 회사라서 그런지 말 안 들으면 맞아야 돼요. 누가 큰 소리 질렀어? 회사에서 어떤 새끼가 큰 소리. 일로와. 자, 벌칙. 전기 충격기. 가만 있어. 기억을 잃어야 돼. 기억을 여러분들 항상 저희는 지우고 있기 때문에 고소당할 일은 없습니다. 사실 이 회사의 주인은 내가 아닙니다. 저는 그냥 훔치러 왔을 뿐이죠. 사실 전 도둑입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행동을 해야 회사에 잘 들어갈 수 있는 법이지요. 어휴, 야야야, 이거 응급 구조대 차 아니야? 이거 사람들 막 밟고 다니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뭐야? 어? 뭐하는 새끼들이야 이거? 이거 구조대 차량 맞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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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야, 완벽하게 지려밟고 가시네. 잠깐만, 이거 쫓아가야겠다. 와, 이거 진짜 사이코다. 저거 좀 부딪히면. 설마 설마 설마? <laughs> 아, 드디어 시비 붙습니다. 정체가 나오네요. 아니, 야, 구조대원이 아니고 그냥 아줌마인데? 어, 갑자기 싸움이 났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죠? 갑자기 둘이 한 팀이었던 애새끼들이, 아, 이게 무슨 개판인지 모르겠네요. 아니, 이 양반은 뭔데 왜 이 차를 몰고 있는 거지? 야, 머리가 없는데? 이 여자 도대체 정체가 뭐야? 아, 씨발! 아, 기름 좀 넣어야겠다. 주인 어디 가셨지? 아, 여기 계시네. 주인 대신 기름 좀 넣어드려야겠다. 내가 또 이런 것도 여러분들 못 지나치거든. 이런 것도 착하게 또 내가 또 좋아하고 마음씨가 좋아가지고 담배 피고 오시라 그래. 넣어드려야지. 야무지다 야무져. 팔 아니요. 제가 뭐 저를 뭐 테러범으로 하십니까? 예, 살짝 불만 붙이고 가겠습니다. <laughs> 함부로 주유소를 놔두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야, 나 갑자기 저기 한번 올라가 보고 싶어졌어. 완벽한 컨트롤로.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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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이게 너무 작다. 지금이야! 아, 씨발, 그게 왜 터지는데! 선생님, 질문 있습니다! 저도 빵 좀 주십시오. 배고픕니다. 예, 아저씨! 아, 일어나지 마시고요. 일어나지 마시고요. 아유, 들어가 계세요. 시원하니 좋지. 어떻게 올라 그래. 자, 1번 선수 synchronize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아, 1번 선수 완벽하게 입수하는, 야무지게 입수했네요. 여기 스턴트가 있어요. 여러분들 모르시죠? 아, 또 내가 이거 알려줘야겠네. 잘 보세요. 갑니다. 비키세요. 비키세요. 뭐요, 이 새끼야. 지금 나 지금 스턴트 준비 중이야. 비켜. 아! 하하하하! 촤! 촤! 하! 촤! 하! 촤! 하! 촤! <laughs> 하! 잠깐만. 저 뭐야? 저 조그만 거 뭐야? 잠깐만. 저거 뭐 발견했어. 자기야! 나왔어! 어때? 내 프로포즈 어때, 자기야? 쌍년이 받았으면 말을 해야지. 부끄럽다고 모른 척을 해? 아, 저기 항공모함 있네, 항공모함. 야, 항공모함 있을 줄이야 몰랐네. 와, 탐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우리가 접수했다. 찾고 싶으면 경찰을 보내라. 자, 준비해라. 싸 죽여! 아, 내 애들 너무 많은 것 같아. 죽어, 죽어, 죽어! 여긴 우리가 점령한다! 오는 새끼들 싹 다 죽여! 새끼들이 어딜 어디! 안 되지, 안 되지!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야, 어디가! 병신아! 야, 이 새끼야! 아무리 그래도 우리가 점령했다. 오케이. 됐어, 됐어. 깔끔하구만. 야, 이거 뭐 너무 쉬웠네. 이게 항공모함에서 막는 거는. 가자! 다들 비켜! 비켜, 이 새끼들아! <laughs> 비키라고! 비켜, 비켜, 비켜! <laughs> 이건 바로 완전 범죄지. 너 하나 남았나? 여기는 장파, 여기는 장파. 이륙하도록 하겠다. 오바. 3, 2, 1. 간다!
우후! 야, 미쳤어, 미쳤어! 바로 이게 멋이라는 것이다. 바로 여러분들 공중고개, 공중고개 바로 갑니다. 지렸지? 여기도 지나갈 수 있어. 우후! 이 클래스가 다르다 이 말이야. 가자. 다음 타겟, 다음 타겟. 저기 있구만. 지금 당장 500만원 입금하지 않으면 터질 수도 있다. 아직도 정신 못 차리는구만. 보여줘야겠구만. 3, 2, 1, 발사! 자, 한 대 맞았고 아직 정신 못 차렸지? 한 대 더 간다. 한 대 더! <laughs> 어떤가? 끝까지 버티더니 잘 됐구만. 자, 끝까지 추락하는 거 보겠어. 어디로 떨어지는 거지? 군사기지로 떨어지나? 후후후! 다 들어간다! Mission success. 클래스 지렸지? 그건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laughs> 자, 간다! 고도 완벽!
아! 저! 오! 와, 거의 다 왔는데! 아!